하겠습니다. 가을 우체국 앞에서 그대를 기다리다 노란 은행잎들이 바람에 날려가고 지나는 사람들 같이 저 멀리 가는 걸 보네. 세상에 아름다운 것들이 얼마나 오래 남을까. 한여름 소나기 쏟아져도 굳세게 버틴 꽃들과 지난 겨울 눈보라에도 우뚝 서 있는 나무들 같이 하늘 아래 모든 것이 저 홀로 설 수 있을까. 가을 우체국 앞에서 그대를 기다리다 우연한 생각에 빠져 날 저물도록 몰랐네. 세상에 아름다운 것들이 얼마나 오래 남을까. 한여름 소나기 쏟아져도 굳세게 버틴 꽃들과 지난 겨울 눈보라에도 우뚝 서 있는 나무들같이 하늘 아래 모든 것이 저 홀로 설 수 있을까. 가을 우체국 앞에서 그대를 기다리다 우연한 생각에 빠져 날 저물도록 몰랐네. 날 저물도록 몰랐네. 네, 감사합니다. 네, 제가 바로 다음에 이어서 들려드릴 노래는요, 김동률님의 다시 사랑한다 말할까 이어서 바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마치 어제 만난 것처럼 잘 있었냔 인사가 무색할 만큼 괜한 후려였는지 서먹한 내가 되려 어색했을까. 어제 나의 전화를 받고서 밤새 한숨도 못 자 엉망이라며 수줍게 웃는 얼굴, 어쩌면 이렇게도 그대로일까.
그땐 우린 너무 어렸었다며 지난 얘기들로 웃음 짓다가 아직 혼자라는 너의 그 말에 불쑥 나도 몰래 가슴이 시려 다시 사랑한다 말할까. 조금 멀리 돌아왔지만 기다려왔다고. 널 기다리는 게 나에게 제일 쉬운 일이라 시간이 가는 줄 몰랐다고 다시 사랑한다 말할까. 여전히 난 부족하지만 받아주겠냐고. 널 사랑하는 게 내 삶의 전부라 어쩔 수 없다고 말야. 그땐 사랑인 줄 몰랐었다며 가끔 내 소식을 들을 때마다 항상 미안했단 너의 그 말에 불쑥 나도 몰래 눈물이 흘러 다시 사랑한다 말할까. 언젠가는 내게 돌아올 운명이었다고. 널 잊는다는 게 나에게 제일 힘든 일이라 생각조차 할 수 없었다고 다시 사랑한다 말할까. 좋은 친구처럼 편하게 받아주겠냐고. 다시 태어나도 널 사랑하는 게 내 삶의 이유라 말야. 다시 사랑한다 말할까.
조금 멀리 돌아왔지만 기다려왔다고. 널 기다리는 게 나에게 제일 쉬운 일이라 시간이 가는 줄 몰랐다고. 다시 사랑한다 말할까. 여전히 난 부족하지만 받아주겠냐고. 널 사랑하는 게 내 삶의 전부라 어쩔 수 없다고 말야. 감사합니다. 네, 제가 준비한 노래는 여기까지고요. 네, 저는 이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가지가지 보컬팀에서 홍일점을 맡고 있는 이수연입니다. 네, 약간 다들 아실지 모르겠지만 요즘 노래 한 곡 들고 왔어요. 경서의 나의 X에게 들려드릴게요.
우리 다시 만날래. 예쁘게 빛나던 모든 추억들이 너무 그리워. 너의 품에 안길래 이 밤이 새도록 내게 말할 거야, 너를 좋아한다고. 안녕 그대야, 요즘 어떻게 지내? 가로수길 걷다가 생각이 나서 행복해 보이는 사람들 속에 우리 둘만 없어서 어색했었어. 늘 집에 갈 땐 항상 뒤돌아보며 날 보며 웃어주던 네가 생각났어. 우리 다시 만날래. 예쁘게 빛나던 모든 추억들이 너무 그리워. 너의 품에 안길래 이 밤이 새도록 내게 말할 거야 너를 좋아한다고. 토요일마다 가던 한강공원에 이어폰 하나씩 나눠 끼고서 벚꽃 엔딩 같이 듣고 있으면 부러울 게 없었어. 너만 있으면 날 사랑할 때 내가 너무 그리워. 날 보며 웃어주던 네가 보고 싶어. 우리 다시 만날래. 예쁘게 빛나던 모든 추억들이 너무 그리워. 너의 품에 안길래 이 밤이 새도록 내게 말할 거야 너를 좋아한다고. 같이 별 보러 갈래. 널 다시 만나면 네 옆에 기대서 잠들고 싶어. 너의 품에 안길래 이 밤이 새도록 내 곁에 있어줘. 내겐 너뿐이라고.
네, 감사합니다. 다음 곡으로는 다들 아실 만한 옛날 노래인데 최근에 리메이크가 됐어요. 1과 2분의 1이라는 노래 아십니까? 네, 같이 해주셔야 할 부분이 있어요. 한번 해볼까요?
네가 가져간 나의 반쪽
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<laughs> 네, 2절부터 제가 할 때 같이 따라 해주시면 더 재밌게 봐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. 네, 그러면 츄가 부른 1과 2분의 1 들려드릴게요.
멀리서 널 보았을 때 다른 길로 갈까 생각했는데 편한 듯한 널 보고 싶고 짧은 인사할까 하는 마음에 두근대는 가슴으로 한 걸음씩 갈 때 내 어깨 손 올리는 다른 어떤 사람 화가 난 내 얼굴은 미소로 바뀌고 두 사람은 내 옆을 지나갔지. 둘이 되어버린 날 잊은 것 같은 너의 모습에 하나일 때보다 난 외롭고 허전해. 네가 가져간 나의 반쪽 때문인가 그래서 넌 둘이 될 수 있었던 거야. 멀리서 널 보았을 때 다른 길로 갈까 생각했는데 편한 듯한 널 보고 싶고 짧은 인사할까 하는 마음에 두근대는 가슴으로 한 걸음씩 갈 때 내 어깨 손 올리는 다른 어떤 사람 화가 난 내 얼굴은 미소로 바뀌고 두 사람은 내 옆을 지나갔지. 둘이 되어버린 날 잊은 것 같은 너의 모습에 하나일 때보다 난 외롭고 허전해. 네가 가져간 나의 반쪽 때문인가 그래서 넌 둘이 될 수 있었던 거야. 둘이 되어버린 날 잊은 것 같은 너의 모습에 하나일 때보다 난 외롭고 허전해. 네가 가져간 나의 반쪽 때문인가 그래서 넌 둘이 될 수 있었던 거야. 같은 너의 모습에 하나일 때보다 난 외롭고 허전해. 네가 가져간 나의 반쪽 때문인가 그래서 넌 둘이 될 수 있었던 거야.
네, 감사합니다. 제 노래 두 곡 잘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마지막 분 모셔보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